네, 차잡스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 차량이고요. 이십이 년식, 이천이십이 년식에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 탄 엘에스 등급 차량이고요. 일 점 삼 터보 휘발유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신차 구입 후 일 인 신조로 무사고 차량, 사고 이력 한 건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들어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여섯 개 에어백이 조수석, 커튼, 사이드 등 여섯 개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타이어 공기압 모니터링, 그 다음에 후방 센서, 그 다음에 전방 출-, 충돌 경고, 그 다음에 저속 긴급 제동, 전방 거리 감지, 차선 이탈 경고, 차선 이탈 경고, 그 다음에 후측방 경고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엘이디 주간등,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삼 점 오 인치 모노 계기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링크 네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순정으로 되어 있고, 여기 이제 추가 옵션으로 어스-, 어센셜 팩이라고 해서 팔 인치 인-, 인포테인먼트, 그다음 듀얼 USB 블루투스, 그다음에 차선 변경 및 사각지대 후측방 경고도 지금 요게 어센셜 팩이 들어가 있어서 엘티 등급하고 동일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 같은 경우 엘에스는 좀 아쉬운 게, 음, 출고될 때 시트가, 어, 직물 시트가 장착이 돼 있어서 제가 입고해서 천연 가죽 시트 구십만 원짜리를 가장 핫한 오렌지색으로 시공, 전체 시공 새 겁니다. 전체 시공까지 한 차량입니다. 자, 외관 상태랑 엔진 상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엔진 상태는 네, 일 인 신조 차량이고 일 점 삼 터보 휘발유 모델이라 엔진 소리는 굉장히 조용하고 일 인 신조 차량, 뭐 누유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전체적인 차량 외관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상태는 타이어 상태도 네 개 다 나쁘지 않고요. 육십 퍼센트 이상 다 남아있고, 제가 들어와서 앞범퍼하고, 앞범퍼하고 뒷범퍼만 제가 황금 도색을 한 차량이고, 골격 사고나 이런 거는 전혀 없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자, 후방 카메라도 있고 차 상태도 적재함 상태도 깔끔합니다. 아, 오렌지 시트가 굉장히 돋보이는 차량입니다. 외관 상태 깔끔합니다.
자, 트레일블레이저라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중고차 가성비가 좋기로 소문난 차량입니다. 제가 들어와서 구십만 원짜리 시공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예쁘죠? 이게 인조가죽 아닙니다. 천연가죽 시트. 천연가죽 시트라 완전 핏이 딱 맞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차 상태 확인했으니까 시운전 한번 해보면서 차 상태 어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이패스도 여기다가 장착을 손님이 해주셨고요. 출발해 보시죠. 네, 도이치모터월드에서 제가 성능 받으러 나가면서 하, 하체 점검 해보고, 하체 점검하고 출력 상태 확인해보고 있는데, 와, 차 진짜 잘 나갑니다. 일 점 삼 터보 차량이 굉장히 밟으면 밟은 대로 나가고 하체 쪽에 쫀쫀한 느낌, 아주 신차급 느낌이 납니다. 잡소리 전혀 안 나고요. 활대링크 소리나 lower arm 소리 전혀 안 나는 완벽한 차량. 요철 넘을 때 good입니다. Good. 힘도 전혀 안 딸려서 올라갈 때 와, 차 잘 나간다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한 분이 혼자 관리하시면서 타시던 차량이라 이 차량은 제가 지금 최저가로 트레일블레이저 차량 중에 최저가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차잡스로 연락 주시면 좋은 차 최저가로 판매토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이 아쉬운 것, 아쉬운 점, 가죽 시트가 없어서 제가 그 가죽 시트를, 천연 가죽 시트를 장착, 구십만 원 주고 장착을 했고, 그다음에 버튼 시동이 없다는 거, 그 두 가지 빼고는 나머지 사-, 옵션 사양이나 이런 거는 저희 국내 차량하고는 비교할 수 없게 옵션 상태가 기본 옵션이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쉐보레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쉐보레 차량 중에 뭐 트레일블레이저라든지 뭐 여러 가지 소형 에스유브이가 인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차잡스로 연락 주시면 좋은 가격에 판매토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 외부로 나가서 시운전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나가보시죠. 네, 외부로 나왔고요. 고속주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차는 너무 잘 나가고 코너링 한쪽으로 쏠림 현상이라든지 뭐 lower arm 쪽 소리 전혀 안 나고, 어, 차 상태 너무 좋습니다. 제가 팔십, 백까지 쫙 밟아보고 있는데 차량의 미션, 엔진 미션 상태 good, 완벽합니다. 자, 시운전까지 완료했고 성능장 가서 성능 점검 받으면서 차량의 사고 유무, 하체 부식 누유 상태 확인해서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벽한 차량 추천드립니다. 이게 천만 원 초반 천이백 대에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니까요. 굉장히 저렴하죠. 타, 타 차량에 비해서. 자, 성능장 도착했습니다. 도착했고요. 하체 점검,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체도 거의 뭐 신차급 컨디션이죠. 네, 누유되는 거 전혀 없고요. 네, 외관 상태도 깔끔하고 하체도 부식 누유 전혀 없는 완벽한 차량. 여기 성능장분들도 오렌지 시트라서 깜짝 놀라십니다. 오렌지 시트로 하게 되면 차량이 굉장히 잘 나간다. 저의 노하우입니다. 천연가죽 시트 시공. 네, 성능점검 체크하고 계시고요. 요즘 성능장이 사고가 아니어도 도막 측정기 찍어서 나오게 되면, 음, 삼백 이상이 나오게 되면 checking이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예쁘죠? 네, 와우. 천연 가죽 시트. 꼼꼼하게 점검 해주시고 계시죠? 사고는 없습니다. 사고 이력 영 건, 사고 이력 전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앞범퍼, 뒷범퍼만 스크래치 있는 부분 도색한 것밖에 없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네, 완전 무사고 완무 차량으로 판명되었습니다. 트레일블레이저 저렴한 천이백 대 중고차 찾는 분 찾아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트레일블레이저 차량 상사로 안전하게 이전 완료되었고요. 자, 보시면 단순 교환 도막 측정기 찍었을 때 W도 전혀 없는 완무 차량, 누유 부분도 전혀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판명되었고요. 그 다음에 성능보증보험료 십이만 삼천구십 원 저렴하고 점검자 특이량도 전혀 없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자, 굉장히 이쁜 차량이니까 이 오렌지색 시트가 현장에서 보시면 훨씬 더 이뻐요. 구십만 원짜리 시공하는 딜러 없습니다. 제가 완벽하게 상품을 했으니까 이쁘게 차잡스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전방 추돌 전, 경보, 그 다음에 후측방 충돌 결보 경, 경고, 그 다음 차선 이탈, 오토 스탑 등등 옵션이 굉장히 풍부한 차량입니다.